비엠.
잘생긴 구독자 여러분들, 뱀이로 오늘은요 칠월 커리큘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로 올릴 때는요 업그레이드 타임이 이틀이 걸리고요 백이십만 골드가 사용이 되네요. 그리고 새롭게 생기는 것들이 무려 여섯 개나 생기는데요. 바로 내전탑이라는 것이 새롭게 생기고 우리의 기다리고 기다린 영웅 바로 바바리안 킹이 칠월에서부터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바바리안 킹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다크 정제소와 다크 저장소가 생기고요. 그리고 이 다크로 생산할 수 있는 유닛인 암흑훈련소가 생깁니다. 이제 드래곤이라는 친구가 나오기 때문에 쉽게 잡기 위한 대공지뢰 함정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집합소 하나가 더 충전이 되고요. 훈련소 하나 더 추가가 되고 대포가 무려 두 개나, 아처타워 하나, 벽은 오십 개, 대공포는 하나, 박격포 하나, 잡음 하나, 폭탄 두 개가 더 추가가 됩니다. 이렇게 돼서 사실상 칠월부터 정말 이제 거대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마을의 거대화가 생기게 되고요. 클랜전이든 파밍이든 간에 조금씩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클랜전을 할 수가 있는 힘이 생기죠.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생기는 유닛은 바로 엘릭서 유닛은 드래곤이라는 친구가 생기고요. 다크 유닛으로는 미니언과 호그라이더가 생깁니다. 그래서 무려 칠월에서는 새로운 유닛이 세 마리가 등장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킹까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사실 엄청난 육 홀에서 칠월의 변화가 있어요. 무조건 칠월 빨리 올라와야겠죠? 그렇다면은 이제 칠월에서 올릴 수 있는 최대 레벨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어, 저장소 같은 경우에는 십일 레벨 최대 사백만 골드, 사백만 엘릭서를 여러분들이 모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크 엘릭서 저장소를 만드실 수가 있고 이 레벨 이만 다크 엘릭서 모으실 수가 있습니다. 금광 같은 경우에는 십일 레벨, 엘릭서 정제소도 십일 레벨, 다크 엘릭서 정제소 같은 경우에는 삼 레벨, 집합소 같은 경우에는 하나가 새롭게 추가가 되고 업그레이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마법 제작소는 삼 레벨까지, 훈련소는 구 레벨까지, 암흑 훈련소 같은 경우에는 이 레벨까지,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오 레벨까지, 바바리안 킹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처음으로 만들고 일 레벨에서부터 오 레벨까지 여러분들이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이언트 밤은 이 레벨, 그냥 폭탄은 사 레벨, 점핑은 이 레벨까지, 대공폭탄은 삼 레벨, 대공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오 레벨까지, 히든 테슬라는 삼 레벨, 마법사 타워는 사 레벨, 박격포는 오 레벨, 아처 타워 팔 레벨, 대포도 팔 레벨까지 여러분들이 올리실 수가 있고요. 벽은 칠 레벨까지 여러분들이 올리실 수가 있어요. 건물 올리는 순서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것들이 사실 칠월에서 정말 많이 등장하게 돼요. 하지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게 바로 이 물량이기 때문에 훈련소를 무조건적으로 계속 올리세요. 그래서 이백을 만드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바바리안 킹을 만들기 위해서는 다크 저장소를 무조건 먼저 찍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파밍을 나갔는데 다크를 얻어요. 근데 저장소가 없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다크를 저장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훈련소, 다크 저장소, 그 다음에 신규 함정들, 그 다음에 벽들 이런 것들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구소, 마법 제작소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만약에 나의 다크가 많이 모였다 그러면은 킹을 만들어 주시고요. 훈련소 용을 뽑고 싶다면은 훈련소를 업그레이드 하시고, 암흑 유닛들을 초반에는 안 쓰거든요. 그래서 제일 나중에 이 암흑 유닛들을 업그레이드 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거 건물이 좀 많아야 돼요. 다크 정제소도 여러분들 꼭 설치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내전탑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 레벨만 먼저 찍어주세요. 왜냐면은 건물이 하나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퍼센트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일 레벨만 두 개 찍어서 그냥 일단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대공포, 박격포, 마법사 타워, 아처 타워, 대포, 뇌전탑, 선풍기 이 순서대로 여러분들 방어 타워들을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킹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제가 처음에 빨리 만들려고 했지만 이 다크 모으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크를 모으면 모으는 그 족족 바로 킹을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다크를 잘 모으는 방법은 무식하게 열심히 파밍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내가 천을 털고 또 천을 털리면은 사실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천을 털고 천을 털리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꾸준히 모아 주셔야지만 이 킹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함정 같은 경우에는 대공지뢰를 업그레이드 하면 좋지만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없어요. 초반에 그냥 만들어 주시기만 하고요. 그 다음에 대공폭탄, 잡음 폭탄, 점핑 트랩 이런 순서대로 여러분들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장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일 먼저 하면 좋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필요한 만큼 필요할 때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내전 타워들이나 이 대공포들을 업그레이드 할 때 좀 필요할 경우들이 생기기도 하는데, 워낙 이 건물들의 가격들이 내려간 바람에 거의 마지막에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대신에 이 다크 엘릭서 저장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필히 업그레이드를 해주셔야지만 킹의 업그레이드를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마지막에는 금광과 엘릭서 정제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유닛 업그레이드는요, 지금 보시면은 바바리안 아처, 자이언트 고블린, wolf, balloon, 법사, 번개, 힐, 분노는 사 레벨까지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가 있고요. 힐러, 용, 미니언, 호그 같은 경우에는요 이 레벨까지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총체적으로 여러분들 한번 순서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제일 먼저 추천하는 건요, 바로 사실 파밍할 때 가장 유용하게 사용이 되는 이 바바리안과 아처들을 먼저 해야 되는데, 먼저 아처를 해주세요. 왜냐면 아처들이 더 유용하게 잘 사용이 되기 때문이에요. 아처를 해주시고 바바리안, 내가 클랜전에서 드래곤과 분노를 사용을 해서 많이 공격을 할 거다. 근데 아니다, 나는 호그로 공격을 많이 할 거다. 이런 경우로 두 가지가 나뉘는데요.
어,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드래곤, 분노, 힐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되겠고요. 호그를 먼저 하실 분들은 호그라이더 힐 이거를 먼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호그라이더 힐은 이 칠홀에서는 그렇게 썩 잘 먹히는 조합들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비추천을 하고요. 어, 추천드리는 방법은 드래곤, 분노, 힐, 힐러, 자이, 월부, 풍선, 그 다음에 법사, 호그, 고블린, 미니언, 번개 이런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배치 같은 경우에는요 어떻게 하냐, 바로 제가 저번 시간에 알려드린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돼요. 영어 사이트에서 들어가도 여기에는 배치가 나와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 공유해드린 그 사이트로 들어가서 칠월 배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그 링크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또 칠월 커리큘럼 어, 잘 시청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저는 빠른 시간 내에 이 칠월 공격하는 방법들 또는 팔월 커리큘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뚜빵!